네, 안녕하세요. 진서영입니다. 지금 저희 오신 고객분이신데요. 커트를 하러 오셨어요. 근데 예전에 커트를 하셨는데, 그때 제가 했던 드라이가 너무 마음에 들고 예쁘단 소리를 많이 들었다고 그래서 오늘 또 제가 커트를 하고 나서 드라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뒤에는 지금 층이 난 머리이기 때문에 볼륨 드라이를 제가 가볍게 했고요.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리고 나서 이제 양 사이드 쪽에 웨이브를 가볍게 넣어서 포인트를 줬어요. 그 부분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생각보다 그 웨이브가 오래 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드라이를 지금 이렇게 다시 한번 또 해드리고 있어요. 자, 사이드 쪽에 말아서 뜸을 좀 들이고 나서 한 5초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끌어내려서 반대 방향으로 방향을 바꿔서 뜸 들이고, 자, 1차, 2차, 3차 이런 식으로 가볍게 끌어내려서 C자 컬을 만들어 줍니다. 자, 맨 먼저 시작점은 90도 이상 들어서 말아서 끌어서 내려서 다시 연결. 지금 양 사이드 쪽에 어때요? 좀 층이 좀 있죠. 그래서 올라갈수록, top 부분으로 올라갈수록 웨이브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게끔 가볍게 아랫단과 웨이브를 연결해서 이렇게 C컬로 만들어줍니다. 그러면 얼굴선에서 느껴졌을 때 굉장히 귀여움이 느껴져요. 그리고 얼굴선이 부드럽게 느껴지고요. 아마 그 부분이 고객분이 굉장히 만족했지 않았을까. 그리고 주변 분들도 봤을 때 너무 예쁘게 봤던 것 같아요. 얼굴선이 달라 보이니까. 자, 이렇게 다시 C컬로 볼륨을 다시 연결합니다. 자, 이렇게. 이렇게 제가 우리 커트 하실 때 그냥 커트만 하고 고객분 보내지 않잖아요. 어떤 식으로든 드라이를 가볍게 해서 보내드리는데, 커트해서 이렇게 마무리 손질까지 잘해주면 고객분들이 굉장히 만족을 더 많이 하고 또 다시 찾게 되는 계기가 되는 것 같아요. 자, 이쪽 양 반대쪽 사이드 쪽도 똑같이 말아서 꺾어서 살짝 내려서 C컬을 만들어 줍니다.
여기 오른쪽 감아다 보니까 가마 쪽 머리가 좀 더 많잖아요, 양이. 그리고 층도 더 많이 생겨 있고, 그래서 너무 과하게 똑같이 밑단과 윗부분을 똑같이 웨이브를 만들다 보면 과해져요. 그래서 위로 올라갈수록 층에 있는 머리는 볼륨 드라이로만 연결을 해서 양쪽이 바란스가 잘 맞게끔 웨이브를 연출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이게 위에 또는 어때요? 조금 층이 좀 많죠. 그래서 C컬로 가볍게 연결해서 맨 아랫단만 C컬 연결하면 가벼운, 그렇게 어렵지 않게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. 자, 양 사이드 한번 보세요. 굉장히 가볍죠. 또 이쪽도 이렇게. 네, 잘 보셨나요? 감사합니다.